안녕하세요. 육 년인가 오 년 전에 바람이 많이 불고 풍랑이 쳐서 어, 독도에 진입을 못했는데 그 다음에 육 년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도전했는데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우리나라 섬 독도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. 아, 너무너무 깨끗하고 아름답네요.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뭐 갔다 오신 분들도 많겠지만 한 번씩 갔다 오시기를 추천드려요.
헬기도 찍을래?
더운 여름날 건강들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